오빠 먹고 싶겠다. 괜찮아. 넌 왜 이렇게 맛집을 많이 알아?
오빠 데리고 다니니까 회사 사람들.
머리스.
그래서 진짜 맛있어.
아.
우리 존맛이에요. 너무 오랜만에. 스페니쉬 라떼 아이스?
어.
아이스로 두 잔 주세요.
가지고 가세요.
네.
8,000원.
잠시만요.
아니, 내가 요즘에 집이다. 집이야. 집이야. 누구지? 등이야. 언니 왔다. 이등땡. <laughs> 언니? <laughs> 언니 왔는데. 이게 누구야? 누구야? 등이야. 등이야. 이등. 별로 안 좋아하나? 등이 언니 왔는데. 언니 왔는데. 언니 왔는데. <laughs> 뚱이 잘 지냈어요? 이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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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오, 왜, 의자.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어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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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아, 긁었어, 얼굴. 뚱이야, 잘 지냈어? 뚱이 잘 지냈어? 어이구, 아이고. 일로 오세요. 밥 먹어. 가줄까? 손. 앉아. 앉아. 옳지. 손. 와, 코. 옳지. 엎드려. 뚱이 엎드려. 뚱이야. 귀. 귀. 얼굴. 앉아. 얼굴. 옳지. 앉아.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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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간다? 히히, <laughs> 귀여워. 오잉! 뚱이 오잉! 오잉! 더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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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가, 앞으로 가. 옳지, 가. 얼른 가. 뚱이야, 일로. 일로.
아, 그게 엄청 행복하대.
난
성취감이 엄청 느껴지니까.
어.
근데 나도 옛날에 낚시 좋아했었어.
그게 진짜?
응.
난 그 이해가 안 갔어.
그냥 외목마을에서 그 막 낚시 빌려주는 거 있었거든? 한창 그거 빠져가지고 아빠랑 낚시.
맛있겠다. 우리 어디로 갈 거야? 저기로?
2층 집 아니야?
응.
많아. 여기? 여기?
어디지?
응.
여기 앉아서 볼걸?
여기서 먹다가 골로 가.
동생한테 영화야 어쩌다.
아!
아, 개웃겨.
빨리 먹어.
음. 약간 약밥 같은 느낌이다.
음. 기다려, 나 한번만 찍을래. 기다려줘. 고마워.
딱스.
야, 맛있겠다. 우리 9월에. 아니, 맛있겠다. 우리 저 갈매기 좀 찍어주면 안 돼?
어디? 갈매기가 어딨어?
저기! 야, 봐봐, 봐봐.
어디?
유린이야, 우리 안 찍고 저 찍겠다.
갈매기가 어딨어?
쟤 많이 먹었나 봐.
야, 갈매기가 어딨어?
여기야, 일로 와봐. 오, 저걸 먹는 거 처음 봐.
응, 좋아. 아, 이게 유린이랑 영근이 오빠랑 같이 커플이라는데, 나도 오빠랑 같이 커플 하고
아, 진짜?
커플이에요.
싶다. 근데 이거 되게, 맞아요.
우리 영아는 운동화가 커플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는 이제 2차 갈 거예요. 2차.
이거 되게 좀 단단하다, 제형이.
자기야, 그림자 예쁘게 나와.
그래?
어. 안녕. 안녕.
야, 우리 진짜 박진주처럼 박진주 먹고 싶으면 짜장면 먹으러 가는 거야? 아니면 저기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어.
배고프니까 내려갔다 와서 보고 올까?
어, 그래, 내려갔다 오자. 나 과자 먹고 싶으면 과자 사오면
과자 먹어.
편의점이 어디?
짜장면 집에 아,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지.
어디, 어디, 어디.
너무 먼가?
안녕.
거기 지금 계산이 안 돼.
나는 여기
일로 와. 자, 진주야, 내가 너 찍어줄게. 갔다 와.
아니, 얘들아, 왜 안 내려와?
얼른 가.
왜 안 내려오냐고.
야, 저긴 근데 진짜 대박이야. 어떻게 이 날씨에.
이거 포장돼. 이거는 되는데, 그치?
안녕.
맛있겠다. 미니 탕수육이야. 짜란. 귀여워.
반죽이 약간 튀김가루가 부족한 것 같아.
어?
반죽이 약간 부족한 것 같아.
반죽이 부족하다고?
응.
튀김이 부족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처음에 튀길 땐 튀김가루랑 같이 튀기면은 좀 더 바삭하지 않을까?
응.
응.
엄청 얇아, 튀김가루.
응.
근데 맛있.
야, 그릇이 너무 예뻐.
이거 좀 심한데?
야, 근데 진짜 맛있겠다. 와.
아니야, 없어요.
아, 살이 걸렸어. 와.
아직 결혼을 안 해가지고.
뚱이랑 산책 나왔어요. 저희 집 강아지. 뚱이야, 여기 봐봐. 언니 봐봐. 뚱이 언니 봐봐. 뚱이야.